영상 초반에 광고를 건너뛰지 않고 십 초만 봐주시면 김프로가 맛있는 짜장면을 먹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고를 건너뛰면 김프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게 될 거예요. <laughs> 개미들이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자, 그 다음에 매일 할 수 있는, 자, 이 제목은 이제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냐 하면요, 매일 돈 벌 수 있는 방법. 매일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이야기 드립니다. 자, 이 실시간 또 제가 또 설명드리게요. 참, 참 여러분들 공식 아닙니까? 자, 돌파했죠? 봉이까지 올라갔다가 어떻게 됩니까? 사등분선 중심 찍먹합니까? 안 합니까? 하죠. 여러분들 신기 안 합니까? 김프로 꺼놨는 선대로 지금 다 움직이고 있잖아. 예. 요렇게 하다가 이제 개인비들이 따라 붙으면 뭐합니까? 요 사등분선 또 중심 깨뿐다고. 그럼 우리가 그 다음에 중요한 라인이 뭘까요? 그거 보여요, 여러분들? 보입니까? 이 양봉의 중심이겠죠. 자, 그런데 그 양봉의 중심만 중요하냐? 아니다 말이야. 요거 뭐예요? 음봉의 중심. 아니, 이게 우연이냐고. 이 음봉과 양봉의 중심이 또 일치하네. 여기에서 사등분선 중심 찍고 올라가면 thank you고, 속여줬는데 이까지 내려오면은 더 thank you죠. 이렇게 여러분들 시나리오를 짜고 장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돈 버는 게 다 보인단 말이에요, 김프로는. 그래서 공부를 하라고. 김프로가 깡통 찰 때도 저는 하루 스무 시간씩 계속 공부를 했어요. 그거 공부해나와 있긴 해. 요새 여러분 김프로 공부 안 합니다. 선 안 꺼요. 요새도 제가 뭐 어디 십만 번 선 긋는지 아십니까? 하루 선 한 번도 안 긋습니다. 오늘 그 방송 나가는 거 한번 보십시오. 선 세 개 꺼놓고 대응한다니까. 응? 그것도 필요 없어. 원래 선 한 개만 꺼도 돼. 방송이니까 당시서 상단 하단 끊는 방법 모를 것 같아서 제가 끊는 거지. 예. 자, 매일 할 수 있는, 매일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과거에 이제 야구 레전드들이 매일 한 천 개에서 이천 개의 음, 스윙을 했다고 합니다. 예.
그 누구, 누구겠어요? 옛날에 해태의 김봉연, 어? 삼성라이온즈의 이만수, 뭐 이런 분들. 예? 그리고 그 뒤에 뭐, 어, 기라성 같은 사람들 많았잖아요. 그죠? 과거에는 이거 뭐, 어, <coughs> 제 그 <coughs> 친구 중에 한 사람이 이제, 음, 어, 골프 프로인데 아버지도 프로예요. 예. 아버지도 프로고 삼촌도 프로라. 그 집안은 다 뭐 골프 프로라. 그래서 애를 어릴 때부터 뭐를 했냐면은, 여러분들 아시바 파이프 알죠? 이제 건축 쪽에 일하시는 분은 아실 거라. 그 둥그런 파이프가 있어요. 그거를요, 하루에 삼천 개씩 휘둘렀어요. 그 친구가. 그래서 그 친구 거리가 엄청나게 나갑니다. 왜? 아버지도 프로, 삼촌도 프로, 집안 자체가 골프 다 프로라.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공 멀리 때릴 수 있는지 방법을 아는 거라. 무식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야구 레전드들도 매일 하루에 천 개, 이천 개씩 막 스윙을 했는 거야. 왜? 그렇게 하니까 되니까. 예. 자, 야구 레전드들이 매일 천 개 정도의 스윙을 했다는 얘기를 듣고 도전을 해보려 했으나 자신에게는 무리였다고 한다. 이게 누구 이야기냐 하면요, 여러분들 이정후 선수예요. 여러분들 이정후 선수 하면 압니까? 예. 야구 좋아하시는 분 다 아실 거고, 예. 누구냐 하면은 이종범 선수 아들입니다. 예. 처음에는 이정후 선수가 이름이 없었어. 왜? 전부 이종범 선수 아들이라고 했다고. 그러니까 이종범 선수가 뭐예요? 바람의 아들 아닙니까? 바람의 손자라겠어. <laughs> 그러니까 이름이 안 불리고 어릴 때부터 계속 이종범 선수 아들, 아들 이렇게 다 불렀는 거예요. 자, 이 이정후 선수의 이야기인데, 음? 야구 레전드들이 천 개를 어, 스윙을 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기도 해보니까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이제 에, 자기가 생각한 게 뭐냐면, 내한테 맞는 거는 하루 이백 개가 적당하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숫자를 채우기 위한 연습이 아니라 내가 최선을 다해서 칠 수 있는 숫자. 그게 중요한 거야. 여러분들이 양으로 너무 조질라고 하면 안 돼요. 에? 그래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칠 수 있는 숫자, 이게 중요한 거라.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우리 제자 중에도 정말 열심히 하는 분이 있어요. 음? 근데 열심히 하는 건 좋다 이거야. 그러나 그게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지, 어? 꾸벅꾸벅 졸아가면서 어? 아무 의미 없이 어? 수량만 채운다고 되는 건 아니란 말이야. 자, 천 개를 떼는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때리는지, 나중에 뭐, 어? 이백 개, 삼백 개 넘어가면 타격 폼도 다 흐트러지고 그렇게 천 개를 채워봤자, 에? 효과는 없다는 이야기라. 그래서 어, 이 이정후 선수는 남들 다 천 개 친다고 해도 어, 나는 이백 개만 치겠다. 음? 누가 그런 이야기를 할 때 옆에서 뛰어가니까 자기는 걸어가. 근데 남들은 니와 그 자리에 멈춰 있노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걸어가는 사람이 아니다. 나도 앞으로 가고 있다. 당신보다 조금 느릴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걷는다고 해서 그 자리에 멈춰 있는 겁니까? 아니잖아. 서 있어야 멈춘 거지. 봐요. 뛴다. 걷는다. 서 있는다. 이 달라. 이것도 직진. 걷는다도 직진. 야마여서 멈춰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서가 안 있으면 되는 거야. 걸어가도 돼. 남들 뛴다고 내까지 뛸 필요는 없다고. 하루 여러분들 스윙 천 개를 하면 뛰는 거예요. 하루 이백 개를 하면 걷는 것 같이 보여도 그래도 앞으로 직진하는 겁니다. 근데 한 개도 안 해. 그건 서 있는 거지. 뭐든 마찬가지입니다. 무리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가 진심을 다해서 집중할 수 있고 매일 할 수 있는 정도의 양. 응? 어쩌면 나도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지 모른다. 그래서 여, 여러분들, 음? 이종범, 이종우 선수가, 음? 세계 최초, 뭔가 세계 최초는, 음? 세계 최초 부자 타격왕.
세계 최초 아버지하고 아들이 타격왕에 올랐는 거야. 이게 세, 세계 최초랍니다. 아니, 한 사람이 그렇게 되기도 힘든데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둘 다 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이 아들은요, 아버지가 이종범 씨가 또 나가 이야기를 하대. 응? 우리 아들 야구 안 시키려고 했다고. 왜? 자기보다 못할 걸 아니까. 자기가 워낙 잘했거든. 어? 봐요. 여러분들, 이승엽 선수가 홈런 많이 쳤지 도루를 많이 했습니까? 그죠? 근데 이종범 선수는 홈런도 많이 쳤죠. 타격도 잘했죠. 도루도 많이 했죠. 한 해에 도루를 팔십 몇 개를 했어. 팔십세 개인가 다섯 개인가. 그 다음에 수비 중에 가장 어렵다 하는 유격수, 그것까지 다 소화했잖아. 아마 일본에 안 가고 국내에 있었으면 뭐 기록 다 갈아엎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본 가갖고 타구에 맞아갖고, 예. 그때부터 이제 좀 슬럼프가 왔는데, 음. 좀 안타깝죠, 그죠? 예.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예. 그러니까 천재라, 천재. 근데 그 디엔에이를 물려받았든지 아들 또한 타격왕까지 올랐단 말이야. 근데 야가 생각이 없는 아가 아니라 아버지 시킨 대로 하는 게 아니고 자기도 자기 나름대로의 방법을, 아버지가 천 개 한다고 해가 자기는 천 개 한 게 아니라 이백 개가 적당하자. 그렇지만 내가 매일 하는 거. 제가 이야기해 드렸죠. 어? 우리 제자가 이야기했는데 하루에 선을 이백 개 끄니까 일 년 반 하니까 십만 번 끄더라 이야기라. 하루에 천 개도 끌 수 있지. 이천 개도 끌 수 있지. 그러나 내가 매일 할 수 있는 거, 그게 중요한 거라고. 응? 똑같잖아. 선 십만 번 끊는 사람은요, 하루에 이백 개씩 꺼갖고 일 년 반 하니까 십만 번 끄더라 이야기라. 근데 어떤 분은 한 달 만에 만 개를 껐고 이만 개를 껐어. 근데 한 달 만 개 끄면요, 열 달 되면 십만 개 끄잖아. 근데 열 달 돼도 못 끊는 거야. 왜? 초반 끝발이 개끝발이라. 처음에 좀 하다가 지쳐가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도 공부를 해도요, 음? 하루 무리해서 하는 그런 단발, 단발성 공부 말고 내가 집중할 수 있고, 어? 매일 할 수 있을 정도의 양을 정해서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 공부를 합시다. 그게 중요해요. 예. 제가 최근에 들어가 <coughs> 이제 <coughs> 기침을 막 하고, 어, 좀 몸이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간만에 색소폰을 불어보니까 아이고 그렇게 <laughs> 매일 불던 색소폰이 잘 안 불려. 예. 그래서 뭐든 쉬면 안 돼요. 예. 운동도요. 한 뭐 이 주 이상 쉬었다가 하니까 다리 알벨락 하더라고. 조금 뛰니까. 예. 저 요, 이, 그, 나, 그 내용 나네. 오늘 서울에 한 제자가 찾아왔다. 처음엔 하루에 천 번 이상 선을 그었다고 한다. 그런데 그건 무리였고 하루에 희한하죠. 이분이 이, 이정후 선수인지, 예? 하루에 이백 개가 본인한테 딱 맞았다고 한다. 예? 그렇게 하루에 이백 개씩 꾸준히 선을 그으니까 일 년 반이 되니까 십만 번에 도달했다, 했다고 한다. 꾸준함이 여러분들 재능을 이깁니다. 꾸준함이 재능을 이겨요, 여러분들. 예? 그거를 여러분들, 예, 다른 게 이길 수가 없고요. 꾸준함이 재능을 이겨요. 예. 여봐요. 이정후 선수가, 어? 그, <coughs> 그 선수 중학교 때 이래 보니까 굉장히 왜소해요. 이정후 선수도 몸이 호리호리하게 보이잖아요. 그죠? 예. 굉장히 그런데, 응? 꾸준하니까, 예. 꾸준하니까 이백 개씩 하루에 꾸준하니까. 예. 그러니까 좀 특이하더라고. 이, 좀 생각이 있는 사람 같아. 예. 우리가 이제 골프 연습장에 가면 일반 아마추어들은요, 인도에 가면 그 공 나오는 거 아까워가면 계속 칩니다. 근데 프로들은 그렇게 안 해요. 집중적으로 공 하나하나를 아껴가면서 칩니다. 예. 골프장하고 똑같이 한 개를 딱 치는데 저 그물에, 어? 우측 몇 미터 되는 지점에 내가 공을 보내겠다 생각하고 공을 친단 말이에요. 칠 번 아이언 깎고 예를 들어서 백오십 미터를 날리면 그 원안을 역했다는 생각으로 친단 말이에요. 근데 아마추어는 뭡니까? 그냥 막 쳐. 근데 골프장에 가면 여러분들 그냥 막 제가 백오십 미터 막 날아가면 돼요. 어? 아니잖아. 여러분들 이거하고 똑같다니까. 그냥 공만 막 치면 여기 여러분들 그린이, 응?
그린이 이래 있잖아요. 어? 그린이 이래 있는데 여러분들이 자, 백오십 미터 날렸어. 아니, 이쪽 방향으로 백오십 미터 날아가면 뭐하냐고. 아무 의미가 없잖아. 여러분들. 백오십 미터 날아가는데 이쪽 방향으로 날아가면 뭐하냐고. 깃대 방향으로 일로 날아가야지. 어? 이쪽으로 날아가야 되지. 그래서 깃대에 꽃이 있는데 여기에 공이 떨어져야지. 안 그렇습니까? 우리 삶도 똑같고요. 예. 속도보다는 방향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예. 중요한 게 뭡니까? 내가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거. 선이면 선, 응? 공부면 공부. 내가 하루에 정해놓고, 우리 처음에 왔는 이 제자가 하루에 나는 무조건 삼 일치 어, 리뷰 차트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도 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모르겠어. 예. 그걸 정해놓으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대로 지켜야 돼요. 그럼 무조건 잘하게 될 수밖에 없다니까. 예. 그죠? 예. 자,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거를 생각을 하고, 어, 공부를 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 부자 타격왕이 되는 방법은 뭐냐? 매일 할 수 있는 거를 지켜나간다. 예, 그게 중요한 겁니다. 자.